안녕하세요, 달려라 신사장입니다. 오늘도 번외 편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할 거예요. 전 시간에 이제 번외편 우리 칠 흐른 거 깎는 거 작업했잖아요. 오늘은요, 먼지 작업해 볼 거예요. 티 작업 또는 뭐 공업사 광택이라고도 부르고, 부르는 게 뭐 말이니까 왜 먼지가 이렇게 볼록볼록 도장면에 튀어나오냐. 보통 우리가 재도장했을 때, 사고 수리했을 때 그런 게 많이 생기는데, 이유가 뭐냐면 공업사를 가면은 도장 부스가 있잖아. 도장 부스 안에서 먼지가 날아다녀요. 그 천장이나 벽 쪽에 이제 필터가 먼지를 잘 걸러줘야 되는데 먼지가 날아다니는 순간에 도장을 쫙 하다가 앉으면 볼록 튀어나옵니다. 오늘은 한번 이거를 한번 작업해 볼게요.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고! 준비물, 단면도, 샌딩기, 천오백 방 페이퍼, 그리고 삼천 방 페이퍼. 이게 천오백 방 페이퍼가 지금 재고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없어가지고 큰 걸로 부득이하게 이걸로 써볼게요. 나중에 제대로 알려드릴 거예요. 칼을 가지고 긁어줍니다. 평평하게 긁어야 돼. 여기서 힘을 좀 줘. 힘을 좀 줘. 힘을 안 주면 이렇게 잘 안 깎여요. 자, 지금 먼지 깎이죠? 깎이는 거 보이지? 계속 깎아줍니다. 좀 세게 긁어도 돼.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언제까지 깎어? 요 반달 모양 있죠? 아직 다 안 깎인 거야. 이게 없어질 때까지 어떻게? 요렇게. 자, 천오백 방 물 항상 뿌려주고. 어떻게 긁냐? 얘가 면적이 크잖아요 지금. 크니까 이렇게 평평하게 되면 이렇게 다 긁히겠지. 쓸데없이. 그럼 기계질 많이 해야 되잖아. 세워가지고 요 날로 살짝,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천오백은 세요. 칼 데미지를 조금 센 천오백이 좀 완화시켜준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주면 돼. 살짝. 어떻게? 끝났어. 삼천 방. 삼천 방도 물 뿌리고 천오백 데미지를 삼천 방이 더 부드럽게 만들어 주어서 기계 작업할 때 빨리빨리 나가게. 저번에 뭐라 그랬어? 삼천 방은 고화. 많이 해줘도 돼. 이렇게 샌딩 멍자국이 생깁니다. 저번에 흰색 할 때보다 훨씬 더 잘 보이죠? 왜 잘 보이겠어? 검정색이니까 잘 보이지. 검정색인데 얘는 회색이니까 당연히 대비가 잘 될 거 아니야. 기계 작업할 거예요. 어떻게? 똑같아. 잡고 걸치고 몸 잡고 기계 고정시켜. 요렇게. 그리고 약을 머금는다. 예쁘게 먹, 여기 먹어줘야 돼. 그래야 작업이 돼요. 눌러.
눌러 눌러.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살살 눌러. 여기서 잠깐, 샌딩 멍자국은요, 기계 작업 대충 하면 나중에 세차했을 때, 세차를 하고 나서 기름기가 빠졌을 때 탈지가 되면 멍자국이 희미하게 다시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거 제가 다음에 아주 나중에 다 설명드릴게요. 만약에 만져서 뜨끈뜨끈하다, 미지근도 아니야, 어? 뜨끈뜨끈하네? 그럼 돼요. 근데 만약에 불안해, 아 샌딩 멍자국이 올라올 것 같은데, 그럼 한 번 더 해. 저는 한 번에 끝나요. 저는 이 느낌을 아니까. 한 번 더. 평평하게 주지 말고 약간 날 줘서 샌딩 친 곳에다가. 그래, 양모로 데미지 줬잖아. 그러면 어떡해? 듀얼 마무리 해줘야지. 어떻게? 그냥 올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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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도 돼. 굳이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올려놔 이렇게. 옛날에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저의 적들, 전국에 있는 저의 수많은 적들, 저의 적이라 하면 나의 팬. 어, 그런 분들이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더크루 그놈아 칼 쓰고 뭐 이것저것 막 생쇼를 한다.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 왜 지금 칼을 댔는지, 왜 칼을 대야만 하는지 내가 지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먼지가 엄청 큽니다. 작은 먼지는 작게 나올 거고 큰 먼지는 크게 나올 거고. 칼을 왜 대는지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여기서 천오백 방 샌딩으로만 긁어볼게요. 더 긁어볼게요. 없어졌죠, 먼지. 그죠? 먼지 없죠? 어? 근데 다 잡혔네. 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똑같이 삼천 방! 삼천 방은 많이 써도 돼요. 위험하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먼지 완벽하게 잡혔습니다. 혹시 뭐 이 새끼 이거 다른 부위 사기치냐 할 수도 있으니까 표시해둘게. 이렇게 해둘게. 자, 그대로 기계 작업 해보겠습니다. 양, 양 많이 주고. 잘 봐! 잘 봐야 돼. 어때? 보여요? 안 보여요? 볼록 튀어나오는 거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여기다 칼 대볼게. 칼 대볼게요. 다시. 어떤 현상이 발생하나? 먼지 하나도 안 깎였죠? 그대로 있잖아. 그럼 어떻게? 깎아줘야지. 봤어요? 다른 부위들 강의 영상 찍고 깎는 거 제대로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은 뭐 이렇게 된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